안녕하세요. 싸랑나비입니다. 4월 30일 1분 경제 시작합니다. 통계청의 조사에 따르면 올해 1분기 N잡을 가진 사람이 작년 동기보다 22% 증가하여 55만 명을 넘어선 것으로 조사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청년층의 경우 작년에 비해 약 31%가량 늘어나 연령대별 N잡러 증가폭이 컸다고 합니다. 이렇게 부업이 증가하게 된 사유에는 접근성이 높은 배달라이더 영향이 큰 것으로 나타났고 집에서 동영상 편집을 이용한 유튜버도 N잡러들이 많이 늘어난 계기라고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부업으로 인한 노동시간이 증가된 만큼 소득이 개선된 정도는 미미한 것으로 조사되었다고 하네요. CJ제일제당이 지난해 북미 지역의 햇반 제품 매출이 21%가량 상승하여 1,600억 원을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북미 소비자들은 햇반을 우리나라처럼 주식으로 먹기보단 토핑이나 사이드 디시로 많이 활용해 먹는다고 하는데요. 주로 섭취하는 빵보다 건강한 탄수화물을 섭취할 수 있다는 웰빙 인식으로 즉석밥 제품을 선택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반려묘를 택배로 보내버린 사연이 보도되었습니다. 많이들 아시겠지만 고양이들은 상자나 봉지에 들어가는 습성이 있는데요. 미국의 A씨는 보내려던 택배에 자신의 반려묘가 들어간 것을 못 보고 발송해버렸고 며칠 뒤 고양이는 1050km나 떨어진 물류창고에서 일하는 직원에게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주인은 SNS를 이용해 고양이를 찾고 있었고 다행히도 반려묘에 심어진 마이크로칩을 통해 무사히 주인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소중한 반려동물의 마이크로칩 꼭 필요한 것 같네요.